안녕하세요. 오늘 당신과 함께 살펴볼 자료는 와, 정말 변화무쌍한 최근 시장 상황을 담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 부동산 시장의 그 예상치 못한 규제부터 시작해서요. 좀처럼 방향 잡기가 힘든 미국 경제 지표, 또 식을 줄 모르는 AI 경쟁, 그리고 뭐 바닥을 논하는 암호화폐 시장까지 와, 정말 정보가 넘쳐나서 혼란스러울 수도 있는 시점인데요.
네, 맞습니다. 그야말로 뭐 각기 다른 방향을 가리키는 신호들이 막 쏟아지고 있죠. 오늘 저희는 이 자료들을 통해서 겉으로 드러난 현상 너머의 어떤 의미를 파악하고요. 또 이 복잡한 정보 속에서 당신만의 중심을 잡는 데 도움이 될 만한 핵심들, 이런 것들을 좀 뽑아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어디서부터 좀 풀어볼까요?
역시 가장 뜨거운 감자는 한국 부동산 시장인 것 같아요.
아, 네. 정부가 갑자기 그 생애 최초 주택담보대출 비율 LTV 한도를 줄이고 총 대출액도 6억 원으로 묶는 강력한 규제를 발표했죠. 시장에서는 뭐 이럴 거면 미리 말해주지. 영끌에서 집 산 사람들은 이제 어떡하냐 이런 불만부터 네, 계층 이동 사다리를 걷어찼다 뭐 이런 비판까지 반응이 정말 격하더라고요.
그렇죠.
전세가 격등 우려도 바로 나오고요.
그렇죠. 단기적으로 뭐 집을 사려는 움직임, 이게 좀 얼어붙는 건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면 이 억눌린 자금이 그럼 어디로 갈 것인가 하는 점이에요. 단순히 다른 자산으로 이동하는 걸 넘어서 규제를 약간 비껴간 특정 가격대의 수도권 주택이라든지 아니면 불안정성이 커진 전세 시장으로 자금이 쏠리면서 자산 양극화가 이전과는 좀 다른 형태로 심화될 가능성, 이걸 좀 눈여겨봐야 합니다.
아, 단순히 부동산 침체 이렇게만 볼 상황은 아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죠. 이런 국내 상황은 뭐 결국 미국 경제와도 연결될 텐데요. 아, 미국 쪽 소식은 더 알쏭달쏭해요. 1분기 GDP 최종치가 예상과 달리 마이너스를 기록했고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3년 만에 최대인데
네, 그렇죠.
또 개인 소비 지출 PCE 물가지수는 여전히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침체 시작이다 이런 경고랑 아니다 아직 괜찮다 이 낙관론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맞아요. 달러 약세나 뭐 트럼프 전 대통령의 연준 의장 교체 가능성 언급 이런 변수들도 있고요.
네.
현재 나오는 지표들이 서로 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연준의 다음 행보를 예측하기가 참 까다로워졌어요. 고용 지표는 다소 둔화되는 것 같긴 한데 물가는 아직 잡히지 않은 상태고 그러니까 시장이 단기적인 움직임과 장기적인 침체 우려 사이에서 약간 갈피를 못 잡는 거죠.
그럼 당분간은 변동성이 계속될 수 있겠네요.
네, 중요한 결정이 내려지기 전까지는 이런 변동성이 좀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섣부른 판단보다는 좀 균형 잡힌 시각으로 상황을 주시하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혼란 속에서도 AI랑 반도체 분야 열기는 정말 대단합니다.
메타는 뭐 억대 보너스까지 내걸면서 인지 확보 전쟁을 벌이고 있고.
아, 그거 정말 치열하죠.
네. 엔비디아 주가는 계속해서 새로운 기록을 쓰고 있다는 소식이고요. 또 AI 개발 환경 주도권 잡으려고 AMD의 ROCm이랑 엔비디아 CUDA 경쟁하는 거, 뭐 삼성전자의 핌 기술 루머, 네, 추론칩 스타트업들 약진 같은 기술 경쟁 소식도 끊이지 않아요.
핌, 네.
관련 ETF 투자 열기도 여전하고요.
AI가 뭐 미래 성장 동력이라는 점에는 사실 이견이 없지만 그래도 이 뜨거운 열기 속에서도 옥석을 가리는 눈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추론칩 같은 새로운 기술은 분명 잠재력이 크지만 그 실제 기술적 우위가 시장에서 정말 통할지는 좀 냉정하게 따져봐야 하거든요. 자료에서도 나왔듯이 뭐 제미나이 같은 AI 도구의 실제 성능에 대한 사용자 경험이 좀 엇갈리는 것처럼요.
아, 기술 자체랑 실제 가치 사이에 간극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이군요.
네, 그 점을 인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분위기가 또 사뭇 다릅니다. 원형 탈모 오겠다, 정말 힘들다 뭐 이런 하소연이 많지만 동시에 이제 진짜 바닥이다, 곧 상승장이 온다 이런 기대감도 커지고 있어요.
네, 좀 상반된 분위기죠.
근거로는 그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들 매도세가 약하고 또 전 세계적으로 풀린 돈 M2가 늘고 있다는 점을 들더군요. 심지어 커뮤니티 조용해지는 걸 바닥 신호로 본다는 그 인간 지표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laughs>
하하, 인간 지표라? 네, 시장 참여자들 사이에서 상승 사이클에 대한 믿음은 여전히 강한 것 같아요. 물론 거시적인 유동성 증가는 분명 긍정적인 환경 변화일 수 있지만 그 자금이 언제 또 얼마나 암호화폐 시장으로 유입될지는 누구도 확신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인간 지표는 뭐 흥미로운 관찰이지만 그걸 투자의 근거로 삼을 수는 없겠죠. 특히 변동성이 아주 큰 알트코인 투자는 정말 신중해야 합니다. 하락할 때 무작정 물타기를 하는 건 좀 원칙 없는 투자가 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네, 원칙 준수가 중요하겠네요. 마지막으로 개별 기업이나 특정 분야에 대한 관심도 눈에 띄었습니다. 양자 컴퓨팅 기업 아이온큐의 한국 시장 진출, 또 중국 캐릭터 상품 기업 팝마트의 해외 인기와 목표가 상향 소식.
아, 팝마트!
네, 원격 의료 기업 힘스, HIMS의 성장과 위험 요인, 그리고 나토 국가들의 국방비 증액 기대감에 로켓랩 같은 우주 방산주가 주목받았다는 내용들. 아, 신세계 계열 VC가 소비재 투자를 늘린다는 점도 좀 흥미로웠고요.
맞습니다. 시장 전체 흐름도 중요하지만 결국 투자는 개별 기업의 경쟁력, 또 성장성을 보고 하는 거니까요. 이런 개별 기업 소식이나 산업 동향, 뭐 지정학적 변화들이 때로는 시장 전체의 방향과 다르게 움직이면서 기회를 만들기도 합니다. VC들의 투자 방향 변화는 또 향후 유망 분야를 가늠해 볼 수 있는 단서가 될 수도 있고요.
ETF를 통한 분산 투자와 함께 이런 개별 기회 포착 노력도 병행되어야겠군요.
네, 바로 그렇습니다.
네, 오늘 한국 부동산 규제 쇼크부터 미국 경제의 그 안개 속 상황, 식지 않는 AI 경쟁과 바닥을 다지는 듯한 암호화폐 시장, 그리고 주목할 만한 개별 투자처까지. 와, 정말 다양한 정보의 조각들을 맞춰봤습니다.
이 복잡한 퍼즐 속에서 당신만의 그림을 그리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것처럼 시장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때로는 정반대의 신호들을 동시에 보내잖아요. 이런 혼란 속에서도 당신의 투자 결정을 이끌어갈 가장 중요한 원칙 혹은 기준은 무엇인가요? 잠시 시간을 내어서 스스로에게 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